자, 요즘 우리가 드롭 배우죠, 그죠?
네.
네, 재밌어요?
네.
근데 사실은 드롭이 기본적으로 네 가지가 있어요. 그죠? 자, 네 가지 한번 시범 보여줄게요. 잘 봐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이런 드롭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정면으로 해서 가볍게 내려주는 거. 그러니까 쉽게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내리는 거죠. 천천히. 이런 드롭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드롭이 있냐면, 여기서 이렇게 깎아주는 드롭 있잖아요. 그죠? 커트 한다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돌려주는 리버스 드롭 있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봐봐요. 이렇게 해서 돌려주는 리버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 마, 마지막으로 하면 딱 멈추는 연습. 그 다음에 자, 처음부터 정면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예, 커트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반대로 리버스 들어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스매싱 때릴 것 같처럼 하다가 딱 딱 멈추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은 이 드롭이라는 것은 잘 보면 어떻게 돼요? 손목을 많이 쓰나요?
안 써요.
그죠? 안 쓰는 건 아니죠. 안 쓰면, 안 쓰면 큰일 나.
네.
그죠? 근데 손목을 쓰게 쓰는데 어깨 중심의 감각을 많이 개발하려고 노력해야 돼. 그죠? 그래서 이런 드롭이 네 가지 있는데, 우리 요즘 배우는 게 뭐죠?
리버스 깎기.
네, 리버스하고 깎기 봐야죠. 그죠? 일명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하면 이걸 뭐 슬라이스 드롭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커트 드롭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죠? 요 드롭 열심히 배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뭐예요?
리버스.
네, 이렇게 해서 리버스 드롭 배우죠. 이렇게 했다가 돌려서 다시, 그죠? 들어갔다가 다시 열으면서 다시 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이 지금 하는 이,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하는 요 리버, 이 커트 드롭, 다시 말하면 커트 드롭, 슬라이스 드롭이라고 하고, 이쪽에서 리버스를 구사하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뭐가 어려워요?
어, 깎기가.
음, 깎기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리버스 드롭이나 이 커트 드롭을 이해할 때 가장 우리가 먼저 어, 알아야 될 사항은 뭐냐면 그립의 이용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립을 제가 이제 이 번 그립, 멀티그립 할 때 이 번 그립, 일 번 그립, 그다음에 삼 번 그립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안에서 뭐예요? 자기 스타일을 찾아가라는 거죠. 그러면 이 번 그립에서 커트하고 리버스 드롭만 얘기해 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번 그립에서 커트를 들어간다고 쳐봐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아주듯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것을 조금 더 세게 하려면 그립을 약간 이쪽으로 돌리고 해보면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그립의 쓰임을 알면 이 커트 드롭이라는 것은 이 번 그립을 할 수도 있고 약간 삼 번 그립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거 이제 자기가 스타일에 맞게 타점의 위치에 따라서 변형을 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순간순간 지금 해보니까 이 그립 컨트롤 쓰는 지금 여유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는?
없어요.
없어요? 당연하죠. 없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 계속해서 이제 구력을 쌓으면 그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내가 삼 번 그립을 어렵다. 그럼 나는 커트 그립을 몇 번 하는 게 좋아요? 편한 그립이 지금 몇 번이에요?
지금이요? 이 번.
네, 그렇죠. 이 번 그립으로 많이 하겠죠. 그죠? 이걸 만약에 일 번으로 해놓으면 커트가 잘 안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시험 보여줄게요. 자, 오른쪽에서 이런 식으로 깎아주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손목 각도 잡아주고, 예. 손목으로 세게 치지 말고 뭐예요? 어깨로 가볍게 안아주듯이. 어떻게 어깨로 가볍게 안아주듯이.
안아주듯이.
누구를?
남편.
그렇죠. 남편을. 그죠? 아, 금시 정말 유명해요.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안아주듯이. 다시 한번 봐봐요. 이렇게 안아주듯이. 다시 한번 봐봐요. 뒷사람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안아준다는 느낌으로. 그죠? 다시 한번 봐요. 이렇게 해서, 아유, 이쁘다. 그죠? 네, 이렇게, 이렇게 안아주는 거죠. 이렇게. 자, 아이고, 이쁘다. 그죠? 그럼 이때 보면은, 이 내가 손목을 많이 쓰나 안 쓰나요?
안 써요.
별로 안 쓰죠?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갈 때, 처음에 이렇게 이 번, 자, 처음에 이게 이 번으로 들어갔다가, 자, 이 번으로 들어갔다가 뒤로 나와, 들어갔다 나올 때, 이 번으로 들어갔다가 뒤에서 떨어지고 다시 나올 때 그립을 몇 번으로?
삼 번.
삼 번!
일 번.
일 번이죠. 큰일 날 뻔했어요. 몇 번?
일 번.
일 번. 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일 번으로 바꾸고 다시 몇 번?
이 번.
이 번 안 오면 어떻게 돼요?
백 준비가 안 돼서 못 쳐요.
어, 그래. 이제 요즘 배우고는 있는데 잘은 안 되지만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해? 많이 이해가 됐어요.
알아요.
그죠? 자, 만약에 봐봐요. 여기서 이 번에서 일 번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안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응.
문제가 커지는 거죠. 그죠?
네.
여기서 일 번 그립으로 리버스하고 들어와서 다시 이 번 그립 빨리 와야지. 여기서 내가 치고 나서 여기서 직선도 치고, 그 다음에 치고 나서 다시 와서 대각도 치고, 이런 걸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제 리버스 드롭 열심히 배웠는데 그립을 이대로 입고 있으면 이거 백이 이제 엉성해져 버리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립이 완벽하게 이 번 그립으로 돌아오지 않은 상태에서 리버스 그립을 배우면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멀티그립이 망가져요.
그렇죠. 양면 그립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립의 쓰임을 일단 이해를 하면 돼요. 아, 이게 멀티, 멀티 그립에서 예를 들어서 대각선은 이 번 그립으로 커트해서 아니면 삼 번으로 해도 되고, 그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신 없으면 내가 타점을 이쪽에다 놓고 그립을 많이 못 돌린다 나는. 그러면 이 번에서 타점을 앞에다 놓고 손목을 열어주는 것만으로 치고, 나는 예를 들어서 좀 더 강도 있고 좀 더 위력적으로 좀 해봐야겠다 그러면 들어갔다가 나올 때 순간적으로 일 번을 열어서 리버스로 많이 돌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상대가 아무래도 조금 더 예리한 나의 드롭을, 예, 맞이하게 되겠지, 그죠?
네, 네.
지금까지 잘 안 되지만 그런 방향으로 계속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네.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발전을 하면 하나 더 보여줄게요. 자, 오른쪽에서 이렇게 드롭 커트를 이렇게 발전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렇게 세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스매싱도 아니고 드롭도 아니고 하프 스매싱 비슷하게 들어가죠.
반 스매시.
그죠? 이런, 이런 것들이 스매싱을 이렇게 때려서 이렇게 때리는 것도 효과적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살짝 깎듯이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실험에서 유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뭐예요? 이 그립을 이해하고 나면 하나하나 이렇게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내 테크닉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해됐죠?
네.
그럼 한번 해봐요.
네.
자, 제가 시범 포인트로 가볍게 한번 해봐요. 자, 그렇죠? 자, 반대로 일 번 돌려치고 이 번 하고, 자, 커트하고 이 번 하고, 자, 일 번 돌려치고, 그래서 다시 이 번 해주고, 어우, 많이 발전했네, 그죠? 근데 너무 세네, 그죠?
네.
너무 세면 안 돼요. 가볍게. 너무 세요, 지금. 자, 셔틀의 스피드를 너무 세게 이렇게 걸지 말고 조금 더 이렇게 가볍게 해봐요.
하나. 가볍게.
가볍게 우선은. 가볍게 하는 것부터 먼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씩 커트의 속도나 양을 내가 한번 조절해 보는 거예요. 먼저 가볍게부터 먼저 하고. 자, 먼저 가볍게. 다시 반대쪽으로 리버스하고, 그리고 다시 이 번 돌아오고. 그렇죠. 아, 좋아요. 커트하고, 반대 들고, 자, 돌리고, 하고, 바로 삼 번 쳐보세요. 아우, 나이스. 네, 커트 해주고, 그 다음에 리버스 드롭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 번 와서, 그렇죠. 거기에 맞게 그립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일 번 리버스 드롭하고 그립이 빨리 이 번 그립으로 복귀해주지 못하면 백핸드에 상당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아직 완벽하게 배우진 않았지만 이런 방향으로 연습하면 예, 상당히 향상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좋아요. 치고, 그렇죠.
아, 셌다.
자, 포핸드에서 커트 드롭 할 때 그립을 이쪽으로 돌릴수록 커트가 잘 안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이 번이나 약간 삼 번으로 달아도 돼요. 상황에 맞게. 내가 커트를 좀 강하게 하고 싶으면 그립을 이쪽으로 돌리면 되고, 내가 자신 없으면 이렇게 가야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갔을 때 그립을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립 잡아주고, 그렇죠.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으로. 그러면 여기서 손목을 확 푸나요? 안 푸나요?
풀어요.
안 풀죠. 그죠? 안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친단 말이죠. 그러면 셔틀이 커트가 걸려서 이렇게 네트를 살짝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자, 커트가 걸려서 살짝 넘어가요. 이렇게. 어, 이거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안아주는 느낌이 된 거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안아주는 거죠. 이렇게 안아주고 다시 들어오는 거죠. 이해됐죠? 리버스 드롭은 이 번 들어갔다가 나올 때 어떻게 돼요?
열어줘요.
네, 살짝 열어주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들어갔다가 살짝 열어주고 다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갔다가 열어주고. 그 자신이 있을수록 어떻게 돼? 조금 더 확실하게 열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 없으면 이 번 그립에서 손목으로만 이렇게 하는 거고, 자신 있으면 그립을 일 번으로 확 돌려서 완벽하게 돌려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음.
빨리.
이 번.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포핸드에서 커트는 이렇게 들어가서 손목이 이렇게 닫힌 그립이 되는 거고, 예? 이렇게 손목의 모양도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커트가 들어갔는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커트가 많이?
보여요. 안 된 거예요.
네, 안 걸린 거죠. 그죠? 그럼 길게 나가버리겠죠? 그럼 이쪽에서 이렇게 손목 열어서 마지막엔 오히려 이렇게 돼야 돼. 그죠? 이렇게, 이런 동작이 나와야지 손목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세워져 있는 이런 느낌이 나와야지 리버스가 이렇게 확실하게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리버스를 하는데 이렇게 열어서 만약에 이렇게 내려왔다면 이건 확실하게 리버스가 안 걸린 거죠.
안 된 거예요.
그죠?
음.
그런 관점에서 한번 연습해봐요. 그러면 이제 그런 관점에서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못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살짝 안아주면서 포핸드만, 포핸드만 하면 다섯 번 해볼까요? 자, 안아주면서. 그래서 살짝 안아주면서, 살짝 안아주면서. 지금도 보면은 좀 두껍게 맞죠? 그죠? 얘가 이, 이 커트 드롭은 얇게 맞는 능력을 키워내야 되는 거예요. 이 가장 큰 초점이에요.
얇게.
얇게 맞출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초보자가 사실 얇게 맞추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좀 두껍게 맞네요. 그래서 요걸 자꾸 얇게 맞으려면 그립을 열어, 자꾸 열어주지 말고 어떻게, 예, 닫아주는 쪽으로 가면 커트가 좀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닫아요.
그렇죠? 안아주시. 아, 자, 됐어요. 자, 왼쪽 해볼까요? 리버스 해봐요. 이 번 들어갔다가 일 번. 그렇죠. 오히려 리버스 드롭이 더 잘하네요.
편해요, 이게.
예?
이게 더 편해.
예, 다시 천천히 약하게 열어주고, 그렇죠. 지금도 이 번 그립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상대한테 이 번 그립으로 보여주고 떨어지고 나올 때 일 번으로 돌리면 트릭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일종의 커트 드롭과 이 리버스 드롭은 일종의 상대편을 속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페이크 모션 쓰는 거죠.
네.
그립으로. 아니면 손목으로. 그렇죠. 아우, 이번에 아주 잘했네요. Good. 이번에 저보다 더 잘했어요. 어, 자. 그렇죠. 지금은 너무 세죠. 그죠? 어. 오케이. 자, 이것을 양쪽으로 한 번씩 해보면, 포핸드 커트하고, 그 다음에 돌아서 리버스하고, 포핸드 커트하고, 돌아서 리버스하고, 그렇죠?
네.
포핸드 커트하고, 돌아서 리버스하고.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하면 그립의 개념이 서로 어떤 개념이에요? 서로 같은 개념이에요?
닫아주고, 열어주고.
반대 개념이에요? 서로?
닫아주고, 열어주고.
네, 그러니까 반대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 드롭을 연습할 때 이렇게 닫아주고 열어주는 그립을 일 번과 이 번이나 삼 번을 같이 연습해줘야지 실전에서 훨씬 더 용이하게 쓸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쪽만 계속 연습하면 순간순간 그립 컨트롤이 안 되면 이렇게 다양한 스트로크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렇죠. 그리고 이, 여기서 리버스 해주고 빨리 이 번 와야 예, 삼 번이 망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이 번.
해주고 예, 빨리 와야, 그렇죠. 삼 번 그립이 안 망가져서 백핸드에 문제가 안 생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따지고 보면 하고 나서 항상 뭐 연습 많이 해야 되죠?
이 번.
예, V체킹 하면서 이 번.
준비, 이 번 삼각형.
오늘 지금 이 우리가 포핸드 커트하고 백핸드에서 이제 이렇게 하면 커트가 되지만 돌아서서 이렇게 하면 이제 리버스란 말이에요. 그죠?
이 리버스 테크닉은 우리가 가장 주의할 점이 뭐냐면 잘못 사용하면 그립이 돌아가서 그립이 망가지는 상황이 나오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가장 큰
핵심.
네, 핵심이에요. 오늘 잘했어요.
네.
Good.